그렇죠?
그쵸, 없죠. 어? Are you okay?
나 저요? 저 마스크 써야겠다.
아, 마스크 쓰고. 이렇게 한번 출연하신 적이 있어요.
아, 정말요?
그때 회식하고서.
회식하고 작년 여름이었나? 출연하셔서 하고 싶은 말 다 해주세요.
<laughs>
야, 저희 여기 저희 김 선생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 그럼 얼마나 더 일 더 하셔야 돼요?
뭐 마음 같아서는 지금 당장 퇴근을 하고 싶지만 12시, 1시까지는 하지 않을까 싶어요.
당장. 지금은 아니지만 이제 이게 꽉 꾹 묵혀놨다가 이제 폭발하겠다.
아, 그런 이야기는 아니었지만 뭐 저희
아, 한마디. 인턴 두 번 하고 들어오셨잖아요. 네.
총은 3번 했었죠.
아, 인턴을 세 번 경험했음에도 아, 나는 여기가 꿈이었다.
네. 그건 약간 당연히 따라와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고요.
네.
제가 제일 매력적으로 느꼈던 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다양한 주제와 산업을 볼 수 있다는 것과, 두 번째는 연차 대비 중요한 일을 할 수 있다는 거가 매력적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임원이 내 이야기를 들어는 준다.
일반 대기업에 있으면 임원들 지나가면 거의 뭐, 그 뽕도 얼마 안 가요, 여러분. 뽕 가셨나요? 아직도 그 뽕에, 아, 친구들한테 가서 이제 얘기할 수 있잖아요.
문득문득 올라옵니다, 봉이.
야, 나 어디 임원이랑 얘기하고 미팅했어.
아, 그런 이야기 초반에 좀 했었던 것 같아요.
그쵸.
네,
아, 아니야. 문을 닫아야겠다. <laughs> 지금 혹시 컨설팅 펌의 라이프에 대해서 만족하시나요?
만족을 한다면 거짓말인 것 같고요. 하지만 예상했던 만큼 범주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버틸만은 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들어왔을 때 기대치와 지금 많이 좀 맞는 것 같으세요? 기대했던 바.
사실 컨설팅에 들어오게 된 계기가 제가 정확히 뭘 해야 할지 모르는 상태에서 많은 것들을 경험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뭘까라는 마음가짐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네. 안 좋았던 점. 자유롭게.
아무래도 많은 것들을 놓치고 산다라는 생각이 머릿속에 항상 있다는 거 아닐까요?
거의 택배도 못 받고 사시더라고요. <laughs> 아, 문 앞에 놔주세요 이러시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지금 앞에 있는 분도 한번 소개.
어?
저는 거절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아이신 것 같아서 좀 수줍음 많이 타시죠?
<laughs> 네, 맞습니다.
입사한 지는 몇 년 되시죠?
저도 이제 1년 반 넘게 됐습니다.
아, 1년 반.
저랑 거의 비슷하게 들어왔어요.
아, 비슷하게 들어오셨구나. 아, 목소리만 나올 거예요, 아마. 괜찮으시죠?
목소리 나오는 건 괜찮죠.
이 여자분들의 이제 상상력을 자극할 수 있는.
네, 맞습니다.
일단 굉장히 몸이 굉장히 좋으시거든요,
굉장히 잘생겼습니다.
아, 그래요?
지금. 네,
한 187cm고.
어, 아, 몸도 굉장히 지금 알모 본부에 계신.
굉장히 좋으시고. EOD로는 늦어도 내일 EOD로는 좀 다, 그러니까 이 장을 포함해서 좀 몇 장 더 작업해서 보내야 돼서 아마 오늘 퇴근이 좀 늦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어, 약간 자기만의 그 자산인 마냥.
음, 내가 나를 잘하게 만들어주는 건데 왜 공유를 하냐 약간.
그쵸. 나만의 노하우인 마냥 공유를 안 했는데 지금은 그냥 다들 신입분들 들어오면 이렇게 자유롭게 공유하잖아요.
그렇죠.
예전에는 그런 게 없었어요. 아니면 그 사람들이 날 싫어했었나? <laughs>
뭐 그 당시에 회사가 워낙 harsh했다고 하니 약간 전설처럼 내려오는 분위기였다.
그쵸. 많지만 여기 이제 대학생 여러분, 컨설팅을 꿈꾸는 대학생 여러분들에게 한마디, 자유로운 한마디.
무엇을 본인이 원한 채로 컨설팅에 들어오는지 모른다면은 그걸 찾을 때까지 들어오시는 건 조금 고려를 해보시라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여기 들어올 때 내가 정확히 뭘 원하는지 모르니까 들어가서 찾아보겠다라는 마인드로 왔던 것 같아요.
본인이 목적이 없다면 그냥 좋아 보이니까 하면은 조금 힘드시지 않을까라는, 그러니까 어떤 걸 찾는 거가 아니라 이제 오히려 컨설팅이 어떤 게 아니구나를 알게 해주는 거면 같은 메커니즘이지 않을까요?
일단 컨설팅은 아니다. <laughs> 들어와 보니 컨설팅은 아니더라. 오늘
선생님 나중에 그런 거 콘텐츠 한번 해보세요.
뭐요?
그러니까 3분이 이제 당사자 입장에서는 좀 길게 느껴지잖아요. 이렇게 찍히면 대신에 근데 보는 사람한테는 그러니까
맞아요. 순식간이죠. 3분 유튜브 영상 금방 보잖아요, 우리.
선생님 3분 인터뷰 약간 그런 코너 하나 어떠세요?
장표 만드는 방법 하면서 이렇게.
그런 거 좋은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컨텐츠가 까이니까 <laughs>
아, 그쵸.
그 댓글도 이제 장표 그렇게 만드는 거 아니다 이런 댓글 달릴 수 있어요.
아니 뭐 그냥 뭐 인턴들을 위한, 아니 사회 초년생들을 위한 그런 기본 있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약간 뭐 이런 엑셀 강의나 이런 거 너무 더 잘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진짜 사소한 팁 같은 거 있잖아요.
기본기. 그쵸, 많죠.
뭐 리본 메뉴 설정하기,
맞아요, 맞아요. 얼굴 노출하는 걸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분도 있어요. 저는 상관없는데 쌤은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요.
뭐 마스크 쓰고 있으니까 뭐 저를 힘들었죠.
이게 제가 이렇게 인터뷰나 영상 찍는 거 시작하게 된 계기가 너무 지루해져요, 삶이. 일퇴근, 일퇴근 너무 지루해져서 밖에서 재미를 찾을 수 없으면 내가 재미를 안으로 가져와 들어와야겠다, 그런 생각이 시작하게 됐죠. 구독자가 많지도 않지만.